이죠?
쓰리 쿠션. 그리고 득점.
아, 정확해요. 네.
예.
가장 확실하게 익히고 있- 네, 네.
보인데요. 나이에 비해서. 예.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우리 어, 외모가 좀 그렇습니다. 많이 어려 보이는. 옆으로 돌리기 풀어냅니다.
역시 아코카 선수.
살짝 저조합니다. 영 점 육육육을 찍었는데 조 이 위예요.
네.
예.
리버스 공격.
두 쿠션, 쓰리. 아, 좋습니다. 득점.
네, 리버스 공격. 아, 자칫 이 스토리 거칠게
자, 신중에 신중을 더해서.
옆돌리기 길게 들어가죠.
예.
일목적구 처리 괜찮았고요. 자, 회전이 없어야 됩니다. 여기서 회전이 많으면 안 돼요.
네, 득점.
네.
이 대회 삼 년 전에 디펜딩 챔피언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조명우 선수였습니다.
어, 이번엔
스페인 발렌시아 대회에서. 코로나 때문에 삼 년 동안 대회가 열리지 못했었고요. 오랜만에 개최가 되고 있는 이번 대회. 아, 득점 좋은데요.
네. 공기 훈련이 얼마나 잘 돼 있나를 좀 반영할 수 있는 공인데, 옆돌리기를 길게 치기에서 회전을, 어, 뭐 무심코 많이 주는 이런 방스, 방법은 맞지 않거든요.
예.
오히려 당점을 낮추고 샷이 부드럽게 나가면서 회전력을 조금 떨어뜨려야 되는데, 예, 감겨버렸죠.
자, 반면에 지금의 배치에서 아코카 선수는 옆으로 돌,
않습니다. 얇게 맞춰버리는 수가 생기는데요.
자, 안으로 돌리기 짧게 다가섭니다.
예. 자, 어, 괜찮았어요.
득점. 네.
자, 되돌아오기 쓰리 쿠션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어, 이거 지금 힘으로 bounding 방식으로 쓰리 뱅크를, 아, 쓰리 쿠션을 시도하네요.
예.
자, 노란 공을 선택하지 않고 빨간 공으로 한 개치로 코너 끝까지 부드럽게 보내겠다는 거죠.
예. 자, 끝까지 들어갈 수 있을지. 좋아요. 득점 가져갑니다. 아코카. 옆으로 돌리기 길게. 아, 오랜만에 득점을 풀어냅니다. 자, 중앙에 서 있었던 빨간 공 길게 흘려보내면서 오랜만에 득점.
괜찮아요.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더 한 발 나아가려고 하면 반드시 일목적 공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길러야 되죠.
예. 안으로 돌리기 대회전. 길게 돌아서 내려갑니다.
자, 득점을 확신을 하면서 미리 자리를 찾아.
예, 머리, 마음 이 세 가지를 고루 사용해야 되는 스포츠로서 여러 가지 정서적인 함양에 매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매너의 스포츠. 인성도 확실히 배울 수가 있고요.
그렇죠.
예.
본인이 이제 감정을 컨트롤하는 법을 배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신체를 쓰는 법을 배울 수도 있고, 공격적인 아코카의 공격이 가장 자꾸만 실패를 하면서 반대로 라미레즈 선수에게는 비교적 괜찮은 공들이 가고 있어요.
예. 자, 지금은 착실하게 풀어내면서
자, 편안하게. 자, 비껴치기 길게. 자, 아, 짧게 들어갔군요.
쓰리 쿠션, 포 쿠션.
어, 괜찮아요.
득점. 네. 연속 득점입니다. 아, 이번 경기 연속 그 경기의 컨디션이라든지
자, 그러셔, 그래서 포쿠션.
석점. 야금야금 추격을 시작을 하고 있는 아코카. 자, 다시 가는데요. 아, 득점입니다.
오호, 네. 네.
여기서 도망가지 못하면은 리드를 뺏기겠다는 그 부담감 분명히 있는 라미레즈.
자, 더블 쿠션 초이스 좋아요. 회전력을 좀 살려야 됩니다. 회전을 살려야 돼요.
예.
충분히. 자,
아, 득점.
아, 좋습니다.
네, 좋았어요.
네. 어려운 순간에 아, 정말 잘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예. 장장단으로 이어지는 득점을 뽑아냈었던 라미레즈. 이리저리 둘러보면서 설계를 하고 있는 라미레즈.
넣어치기가 보일 텐데 뒷구멍이 크게 보일 겁니다. 예, 뒤로 빠지는 라인이 더 크게 보이죠. 자, 이 완전히 길게를 시도를 해버렸네요.
안으로를 선택을 했어요.
아, 이걸 성공해냅니다.
예. 그렇습니다.
한데요. 예. 사실은 뭐 성인 선수 같은 경우는 단단장으로 이동하는 쓰리 뱅크샷이 가능한 상황인데요. 자, 되돌아오기도 괜찮습니다. 빨간 공을 노리는 겁니다, 지금.
예.
예, 장쿠션을 먼저 맞추고 빨간 공을 노려서 되돌아오기를 시도했는데요. 어?
오!
이 행운이에요.
들어갔어요.
이거, 이거, 아, 이 박수 받을 만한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행운인데요.
예.
이게, 예, 일단, 네, 라미레즈 선수는 인사를 하지 않고 거의, 야, 빨간 공부터 맞추고 이렇게 들어와야 거의 정상적인 공인데요. 아, 힘든 경기를 하고 있으면 오히려 그때부터는 상위 클래스 선수들이 당황하면서 경기력이 이상해지는 그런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자, 이것도 이상하죠? 아, 들어갔네요.
아, 네.
네.
밖으로 돌리기. 키스 없었고요. 투, 쓰리, 회전, 득점.
아, 네, 좋네요.
넉 점을 뽑아냅니다.
자, 계속해서 싶습니다.
않았을까. 이십일 대 십팔. 옆으로 돌리기. 또한 포인트.
아, 네.
공을 사이에 두고 돌아 나오면서 공타. 아, 이러면은 급격하게 후반전 초반의 분위기가 갈립니다.
그렇죠. 세이프티 이후에 본인에게 또 바로 공이 또 열리고, 그죠?
예.
이런 패턴으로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동점이 됐습니다.
네. 더 어, 밀어붙일 수 있어야죠.
예. 옆으로 돌리기. 라미레즈.
좋아요.
자, 득점을 뭐 풀어낼 때는 확실하게.
자, 되도록인가요? 되도록이 라인이 보이네요.
네. 올라가면서 좋아요. 득점. 눈빛도 살아났고요. 옆으로 돌리기. 연속 포인트. 다음 국제대회에서 만나면 더 반갑더라고요. 어, 어제 굴센댕이로 왔는데 카페에서 서로 다 포옹을 하면서 반갑다고 인사를 했잖아요.
네, 그렇죠. 엄청나게 반갑죠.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십일 이닝째. 좋아요. 득점. 근데 막상 쳐보면 또 안 되고.
쳐보면 지금 이런 모습이죠.
네.
이런 모습도 안 나오죠, 사실은. <laughs> 이런 모습만 나와도 대만족일걸요, 아마. 네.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의 이런 경기는 많은 공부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아, 지금 <laughs> 라미레즈 선수가, 아, 이 지금 정말 어려운 되도록이거든요. 회전을 완전히 절제해서 뭐 기교도 필요 없고 집중력만 가지는 공인데 잘 해냈습니다.
예. 엄청난 박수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라미레즈.
네, 쉬운 라인이 아니었어요.
이십육 대 이십사. 팔 초. 오.
와, 이거 설마?
들어가는데요? 들어갔어요.
와우!
와, 라미레즈.
와, 이거는 정말, 야,
야, 이게 이렇게 들어가네요.
야, 이거는, 예, 주니어 시야뿐만이 아니라, 야, 성인 top class 선수들
실은 정말 치명적. 지금 상황부터가 딱 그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팽팽한 승부 한 점 차.
이 정도면 뭐 팽팽함을 넘어서 이 피를 말립니다, 선수들에게는.
예. 두 선수가 딱 그럴 텐데요.
그렇죠. 진이 다 빠질 겁니다, 이 경기가 끝나면.
비껴치기 대회전으로.
자, 키스만 빠지면 되는데요.
어, 키스 빠졌어요. 그리고 좋습니다.
자, 필요한.
득점 가져갑니다. 두 선수.
자, 이것도 디펜스 들어가죠. 안 맞아도, 자, 최대한 얇게.
오, 이게 내려가는데요.
와, 이거
오, 와.
와, 이 힘든 <laughs> 와중에 선수들이 멋있는 공은 한 번씩 보여주는데, 네.
예.
자,
이게 세이프티까지 충분히 생각을 하면서 샷을 냈는데 이게 득점까지 연결이 됩니다.
아, 두께가 좋은 라미레즈 선수, 이런 공들은 잘 칠 수 있죠? 두껍게만 안 맞추면 들어가는 공입니다. 이런 공들은 두께만 집중하면 돼요.
안으로 대회전
자, 아, 두께는 네, 일단 맞았습니다.
내려가네요.
네, 조금 더 시원하게 내려오는 게 다음 공이 좋은데요.
어, 빨간 거.
네, 조금 더 시원한 게 내려.
네네네. 팔 점을 치면 팔 강.
이런 상황에서 라미레즈 선수가 좀 어떻게 보면 더 침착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아코카 선수는 사실은 아, 우승을 목표로 나왔을 거예요.
네.
항상 우승을 목표로 나온 사람들은 부담이 큽니다. 라미레즈 선수는 어떻게 보면 좀 부담 없이 나왔을 수도 있고요.
음.
아, 애매한, 어우, 짧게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 또 이제 리드를 또 잡았습니다. 다시.
예. 다시 재역전.
네.
아, 확실히 이 어린 선수들은 부담감에 따라서 경기력 상당히 여-, 영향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자, 회전을 살짝 제어를 하나요? 너무 제어하면 안 됩니다. 길어질 수가 있어요.
대회전으로 다가섭니다.
자, 아, 쉽지 않은 공.
정확하게 밀면서 득점. 예. 지금 팔 강 무대가 걸려 있습니다.
자, 잘, 잘 쳤는데요.
자, 대회전으로 득점.
자, 다시 또 역전.
예.
횡단샷인데요. 회전이 많으면 안 돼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들어갔어요.
네, 득점. 횡단샷. 페루 남미거든요.
네.
스카우트 하시려면 돈 많이 들거든요.
<laughs> 자기가 돈 주고 와야죠.
예. <laughs>
<laughs> 돈 받고 얼마나 실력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해야지.
예.
자기가 돈 써서 와야죠. 네.
그렇군요. 본인이 원하면.
그렇죠.
네. 아, 좋은데요, 득점.
합니다.
예.
아, 뼈 아픈 실수예요.
뽑아낼 수 있을 때 확실하게 뽑아내 줬어야 되는데 살짝 아쉬운 장면.
네. 그리고 어려운 공을 못 치는 건 상관없는데 쉬운 공을 놓치면 상대에게 엄청난 기회가 갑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아코카 선수가 올라간다면은 이 컨디션 문제. 잠시 후에 또 팔 강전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네.
라미레즈.
야, 이 어려운 상황에서 또 차분한 샷이.
그야말로 운명의 삼 점입니다.
자, 저 중앙으로 들어가지만 않으면 되는데요.
뱅크샷. 득점! 야, 라미레즈가 먼저 한 걸음 다가서 two bank.
자, 지금 이거 득점만 하면 다음 공이 또 보장되어 있거든요.
네. 좋아요.
다음 공이 보장되어 있거든요. 지금 괜찮아요.
예, 더 빨간 공이. 예.
지금 키스 뺄 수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얇게 맞추지 말고 어느 정도 한 절반 정도 맞춰서, 절반보다 삼분의 일 정도 맞춰서 일적구를 코너로 밀어 넣으면서 교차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존재해요.
예. 음.
자, 이렇게죠. 이거죠. 이, 조금 더, 그렇죠.
자, 키스 빠지면서 네.
딱 이 한 점입니다.
자, 득점입니다.
이 아코카 선, 네, 선수의 공을 읽는 능력 자체는 뛰어나요.
자, 아코카가 예.
조금만 차분하면 됩니다.
차분함이 문제였지. 역시 공을 보는 눈빛 그 한 수 위였네요.
네.
예.
그렇죠.
라미레즈보다는 한 수 위. 자, 이제 매치 포인트입니다. 아, 라미레즈 너무 아쉽겠는데요.
지금 공이 어떻게 지금 배열인지 잘 봐야 되는데, 공 자체는, 아, 지금 조금 두꺼우면 일 조구, 이 조구로 가는 라인이긴 한데요.
예, 매치 포인트.
이거, 이걸 왜 못 읽어내나요?
야, 키스.
이걸 이렇게 빨리 칠 공이 아닙니다.
아하.
지금 제가 쓰자마자 일 조구, 이 조구로 가는 위험이 충분히 보이는 공인데 이게 서둘러서 들어가잖아요. 그럼 더 봐야죠.
예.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모든 게 다 빠르게 쳐버리고 끝이 나잖아요, 지금.
자, 라미레즈가 오, 득점 붙여가면서 이게 이렇게 되나요?
와, 이게 더블, 예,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예, 라미레즈도 매치 포인트입니다. 한 점씩 후구 없습니다. 삼십사 대 삼십사 동점에서 이제 한 점을 먼저 풀어내는 선수가 팔 강에 합류를 합니다.
사실은 제 생각에서는, 예, 이건 라미레즈 선수가 이겨야 되는 경기가 맞아요.
예.
본인의 실력 이상을 지금 펼쳐주고 있고, 아코카 선수는 아, 본인의 실력을 지금 펼치, 전혀 펼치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 음. 떨리는 순간 팔 강을 향해서 라미레즈 매치 포인트
오, 오, 행운. 자, 이 행운, 행운의,
들어가나요? 앞쪽으로 빠집니다. 빠집니다.
아, 네.
빠집니다. 예. 아, 지금 손에 땀이 다 날 정도로 저희가 이입이 되면서 와.
<laughs> 제 손에도 땀이 납니다. 야, 한국 선수가 아닌데 이렇게 땀이 나보기는 처음입니다. 예. 지금 뭘 쳤을까요? 더블 쿠션을 친 걸까요? 더블 쿠션을 쳤는데 행운으로 긴게 들어갔을까요? 아마 더블 쿠션으로 노렸을 거예요.
음. 예. 아, 오늘 경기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가고 있는 양 선수의 맞대결. 마지막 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코카, 아코카 키스 빠지면서 내려옵니다. 다가서면서 득점! 득점!
아!
경기 끝났습니다.